예. 그리스의 유명한 철학자 플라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플라톤에게 어떤 젊은이가 와서 제자가 되기를 청하면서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여러 곳을 이렇게 두루 다니며 스승을 찾아봤지만 아직까지 찾지 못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내노라 하는 유명한 스승을 찾아가 봤지만 하나도 배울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방황하고 고민했는데 이제야 비로소 제대로 된 스승을 만난 것 같습니다. 나를 제자로 좀 삼아 주시옵소서. 그 말을 들은 플라톤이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젊은이여, 당신은 어느 스승을 존경하고 사랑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 젊은이가 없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플라톤이 말하기를 스승을 존경하고 사랑하지 않고는 어떠한 지식도 배울 수 없습니다. 이 말은 참 기가 막힌 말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훌륭하고 정말 지식이 많은 스승이라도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는 그로부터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겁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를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는 그 목사에게서 아무것도 얻어 들을 수 없는 겁니다. 제가 아무리 잘 가르치고 훌륭한 설교를 해도 여러분이 저를 목사로서 존경하고 사랑하지 않는다면 저의 설교가 여러분들에게 아무런 영향도 끼치지 못할 것입니다. 그 비근한 예로 예수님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설교에 은혜를 받았습니까? 그런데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설교에 은혜 받지 못했습니다. 저자는 죄인과 세리의 친구야. 저자는 먹고 마시기를 즐기는 자야 하고 멸시하고 조롱했습니다. 예수님이 아무리 훌륭한 설교를 해도 그들에게는 비판의 대상이 되었을 뿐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어느 교회에 그 새로 목사님이 부임해서 왔습니다. 성도들이 너무 좋아했어요. 거의 100% 그 목사님을 지지했습니다.
그 주일 설교는 물론이요, 심지어는 새벽기도 설교까지 동영상을 만들어서 교회 웹페이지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아니, 새벽기도까지 웹페이지에 올리냐? 그랬더니 하는 말이 목사님 말씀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좋은 말씀을 우리만 들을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듣기를 원해서 웹페이지에 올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얼마 시간이 지난 다음에 교인들이 시험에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하는 말이 뭐라냐면 목사님의 설교가 전부 다 엉터리라는 거예요. 하나도 은혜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설교가 좋았다가 나빠진 것이 아닙니다. 설교를 잘하다가 갑자기 못한 것이 아니에요. 듣는 사람의 마음이 변한 겁니다. 더 이상 그 목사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이 없어진 것입니다. 또 다른 예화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스승과 제자가 길을 가다가 길거리에서 남녀가 소리를 지르면서 싸우는 것을 보았습니다. 스승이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사람들은 화가 나면 왜 소리를 지르는가? 제자들은 생각해 보다가 한 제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분노에 사로잡혀서 이성이 마비된 것이 아닐까요? 또 다른 제자가 말했습니다. 평정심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스승이 대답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상대방이 바로 코앞에 있는데 그렇게 소리를 지를 이유가 뭐가 있겠는가? 조용히 말을 해도 얼마든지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전달할 수 있지 않은가? 제자들은 마땅한 대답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스승이 말합니다. 사람들은 화가 나면 서로의 가슴이 멀어졌다고 느낀다. 그래서 그 거리만큼 소리를 지르는 것이다. 소리를 질러야지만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화가 많이 날수록 더 크게 소리를 지르는 이유도 거기 있다. 소리를 지를수록 상대방은 더 화가 나고 그럴수록 둘의 가슴은 더 멀어진다. 그래서 갈수록 목소리가 더 커지는 것이다. 그 스승의 말처럼 남녀는 소리를 지르면서 더 크게 소리를 지르면서 싸우고 있었습니다. 스승은 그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소리를 지르면 두 사람의 가슴은 아주 멀어져서 마침내는 서로에게 죽은 가슴이 된다. 죽은 가슴에게 아무리 소리를 쳐도 전달되지 않는다.
그러므로 여러분, 서로 가슴이 멀어지면요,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상대방에게 한마디도 전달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만약에 두 사람이 사랑에 빠지면 소리를 지를까요? 아니죠. 부드럽게 속삭입니다. 두 사람의 거리가 매우 가깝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서로에게 큰 소리를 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사랑이 깊어지면요, 아무 말도 필요 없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두 사람의 거리가 사라져서 두 영혼이 완전히 하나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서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논쟁을 할 때 서로의 마음이 멀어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화가 난다고 소리를 질러 서로의 가슴을 밀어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앞으로 친구들 간의 이야기나 또 부부 간의 싸움하지 않는 비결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가족 간에, 부부 간에 화가 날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분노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왜 화나는 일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화가 난다고 소리 지르지 마십시오. 소리를 지를수록 문제가 해결되기는커녕 서로 거리가 멀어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국 마음의 문을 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무리 화를 내고 소리를 질러도 나의 뜻은 전달되지 않습니다. 끝내는 죽은 가슴이 되고 맙니다. 그러므로 화가 나도 소리 지르지 마십시오. 우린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아무리 화가 나도 소리 지르지 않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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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이 저를 한번 약 올려보세요. 저를 욕해보세요. 제가 소리를 지르나 안 지르나 한번 보십시오. 절대 안 지릅니다. 네. 상대방이 소리를 질러도 제가 조용히 말하면 결국은 상대방의 소리도 줄어들게 되죠. 그러다 보면 서로 마음의 거리가 좁혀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사랑의 관계로 회복되는 겁니다.
심리학적인 통계를 봐도요, 갈등이 생길 때 10%가 의견의 차이라는 거예요. 견해의 차이. 90%가 적절치 못한 목소리와 억양 때문에 온다는 거예요. 갈등이. 그래서 우리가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보죠. 소리 지르지 말자. 더 크게. <laughs> 옆에 있는 사람 귀청이 떨어지도록 한번. <laughs> 소리 지르지 말자. 너무 중요합니다. 예. 예. 제가 이거를 깨달았어요. 이거 깨달았어요. 그래서 요새 제 처가 그거 느낄 거예요. 내가 소리 지르지 않는다는 거. 제가 소리 지르지 않으니까 제 처의 목소리도 톤이 자꾸만 내려가더라고요. 예. 그러면 사랑의 관계로 발전하는 거예요. 우리 본문으로 돌아가서 12절을 봉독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12절. 예, 아까는 그 욥기였던 것 같아요. 욥기. 예, 그게 왜 거기로 들어가는지 몰라요. 자, 12절. 자, 시작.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예. 12절 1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한 네 가지 정도 됩니다. 첫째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했습니다. 경외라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입니다. 다시 말하면 신임재 의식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런 얘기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입니다. 십계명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에는 그분의 명예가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이름에는 명예가 달려있는 겁니다. 그 영어를 쓰는 사람들 중에서 기분이 나쁘거나 뭐 일이 잘 안 될 때 잘 쓰는 말이 있죠. Jesus. 그건 아주 좋지 않은 버릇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아버님이나 할아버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잖아요. 근데 어찌 구세주의 이름을 그렇게 함부로, 그것도 좋지 않은 케이스에 그렇게 부를 수 있습니까? 그건 정말 패역한 짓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도 엄숙하고 진지하고 경건하게 나와야 됩니다. 복장도 단정하게 하고 깨끗하게, 자세도 바르게 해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의 표현이죠. 요즘에 그 젊은이들 사이에 좀 자유롭고 간편한 복장으로 예배 드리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떤 목사님은 청바지에 티셔츠 차림으로 설교를 한다고 합니다. 비판할 생각은 없습니다. 다 자기 나름대로 철학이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지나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흐트러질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취적이고 개방적인 것과 방종은 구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저 남이 한다고 아무거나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하늘보다 높으시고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을 소홀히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도를 행하라고 그랬습니다. 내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 많은 길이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도 많고요. 내가 가고 싶은 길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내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때로는 마음에 내키지 않지만 하나님의 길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미국을 개척한 청교도의 신앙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다른 아무런 이유가 없었습니다. 단지 하나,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신천지 미국 대륙으로 온 것입니다. 캐도릭과 영국 성공회의 핍박을 피해서 신앙의 자유를 얻기 위해서 메이플라워 호를 탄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길을 자기 멋대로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따라간 것입니다. 청교도의 교육 철학을 보면요, 그들이 자녀를 어떻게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시켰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보통 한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다 아는 얘기지만 어린아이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교육을 시켰다는 거예요. 내가 나왔으니까 내 소원대로 내 뜻대로 아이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키우는 겁니다. 부모들이 종종 착각하는 것이 그런 겁니다. 내 아이니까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키우려고 하는 거죠. 내가 공부 잘 못했으니까 너는 공부로 성공해 봐라. 그러고 의대 보내고 법대 보냅니다. 그러나 그것은 부모의 생각일 뿐 자녀의 생각은 다른 거죠. 그래서 부모 자식 간의 갈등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자녀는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이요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내가 맡아서 키우는 거예요. 자녀는 내 소유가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둘째로는 성경으로 가르쳤다는 거예요. 성경으로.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가르친 것이 아니라 성경대로 가르쳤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녀에게 도적질하지 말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통 야, 도둑질하지 말라. 그것은 우리의 가훈이다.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내가 자녀한테 거짓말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그러면 우리가 거짓말하지 말라고 얼마든지 가르칠 수 있잖아요. 근데 가르치고 나고 우리가 거짓말 안 합니까? 거짓말 한단 말이에요. 그럼 자녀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버지나 잘해보세요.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청교도들은 성경에서 거짓말하지 말라는 구절을 찾아서 그거를 읽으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 고로 거짓말하지 말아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요, 성경으로 가르치고요, 성경만이 그들의 선생이라는 것, 스승이라는 것을 가르쳐 준 겁니다. 셋째로는 반복적으로 훈련을 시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몸에 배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 뜻, 행동, 이 모든 것들이 다 훈련에 의해서 되어지도록 그렇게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육은요, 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로 아무리 해도 교육이 되지 않습니다. 행동으로 훈련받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청교도들은 자기 자녀를 교육시킬 때도 자기 뜻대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가도록 철저하게 훈련을 시켰다는 거죠. 본문으로 돌아가서요. 셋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섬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까? 설교 시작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으면 하나님을 섬길 수도 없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도 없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하나님의 사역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1장을 보면 예수께서 요한에게 물어봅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여기 있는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요한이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주여, 그러하외다.
우리 주님께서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이렇게 세 번을 물어봅니다. 똑같은 질문을 세 번씩이나 물어. 왜 그렇게 물어본 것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섬길 수도 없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혹독한 어려움이 올 때들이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이 오고요. 물질적으로도 어려움이 오고요. 사역을 하면서도 어려움이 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엎드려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왜 이렇게 힘듭니까? 저는 능력이 없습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저에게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제 심령에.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저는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예, 주님, 제가 사랑합니다. 그렇고 말고요. 그러니까 제가 주의 종의 길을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깨닫게 됩니다. 아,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것을 재확인하는 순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기고요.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 사랑이 흔들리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저앉고 마는 거예요. 넷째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을 보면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킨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없습니다. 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11조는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누가 11조를 드립니까? 그 아까운 돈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 11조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런데 11조 얘기 나오면 뭐 여러 가지 이론이 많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것은 뭐 구약시대에 있었던 율법이다. 뭐 11조 바치면 교회만 부자 된다. 예. 우리가 뭐 세금도 뭐 30% 40% 내고 뭐 이거 나가고 저거 나가고 어떻게 11조를 바치냐? 뭐 11조가 네트냐 그로스냐 <laughs> 별 얘기가 다 나옵니다. 분수에 맞게 헌금하면 된다? 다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분량대로 헌금하면 되는 거예요. 뭐 나름대로 헌금하면 됩니다. 그러나 이거 하나만은 분명합니다. 여러 가지 변명을 하지만 실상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자기가 사랑하는 대상에게 쓰는 돈은 아깝지 않은 겁니다. 우리 본문 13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내 행복을 위하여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나 자신을 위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겁니까? 하나님 위해서 하는 겁니까? 아니죠. 나 자신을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 교회를 나오라고 여러 번에 걸쳐서 얘기하니까 마치 적선을 하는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부탁을 하니까 내가 한번 나가 드리겠습니다. 지금 전도하는 사람을 위해서 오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오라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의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와서 신앙생활 하라는 거죠. 또 저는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하는 거 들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찬양할 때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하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면 얼마나 기분이 좋으실까요? 여러분, 하나님 기분 좋으라고 두 손 들고 찬양하는 거 아닙니다. 네. 나를 위해서, 내 심령을 위해서 두 손 들고 찬양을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주객이 전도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때때로 자녀들에게 잔소리를 하죠. 공부하라고. 근데 그 잔소리를 누구 때문에 하는 겁니까? 부모 때문에 하는 겁니까? 아니죠. 바로 본인 자녀 때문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녀들이 그러한 부모의 마음을 알고 잔소리를 받아들이면 좋겠는데 반대로 자녀들은 자기를 괴롭힌다고 덤벼들지요. 자녀들이 성숙해지고 그들도 아이를 낳아서 길러보면 그 부모의 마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큰아들이 중고등학교 다닐 때 그 닌텐도라는 게임기가 나왔습니다. 아주 고약한 게임기인데 <laughs> 애들은 그걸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달라고 하도 조르니까 결국 사줬습니다. 사줬더니 정말 얘가 그걸 붙잡고 하루 종일 게임을 하는데, 야, 이건 뭐 말릴 수가 없는 거예요. 화를 내도 안 되고요, 경고를 해도 안 되고요, 야단을 쳐도 안 되고, 타일러도 안 되고, 뭐 도저히 방법이 없어요. 막무가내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서 그 게임기를 들어다 그냥 바닥에다 내 동댕이 쳐서 부셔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린 마음에 얼마나 야속하겠습니까? 방에 들어가더니 그냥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울더라고요. 아무리 화가 나도 그렇게 폭력적이고 야만적인 방법을 쓰면 안 되는데 제가 수양이 덜 돼서 그때 정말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 아이에게 상처를 줬습니다. 그렇다고 뭐 아들이 미워서 그랬겠습니까? 자기를 위해서 그런 거죠. 그러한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고 순종하는 자녀가 효자지요. 여러분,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고통도 있고 힘들고 뭐 좌절도 하고 괴롭고, 여러분 그런 것들이 문제가 아닙니다. 사랑이 식어버린 것이 문제예요. 사랑이 실종됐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짐이 무겁고 고통스러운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만 회복할 수 있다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돈이 많고 적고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일이 뭐 잘 되고 안 되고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실한 사랑만 있다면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종 그런 말 하죠. 옛날에는 어렵게 살았지만 참 따뜻하고 행복했는데 지금은 배부르고 풍족한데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 그런 것입니까? 사랑이 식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과거에는 가난했습니다. 식구들은 많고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정말 매일 그 많은 식구들이 끼니 걱정을 해야 됐었죠. 그렇지만 서로 돌보고 의지하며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가난했지만 행복했습니다. 오늘 본문 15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해서 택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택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의 행복을 위하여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구원의 감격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5장 42절을 보면요, 예수님을 믿지 않고 완악하게 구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아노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말씀이 들리지 않고요, 말씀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나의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믿음이고요, 나의 소원을 버리고 하나님의 소원을 따르는 것이 소망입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그 안에 나의 행복이 있고 축복이 있습니다. 그 길이 복된 길이고 약속이 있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